안녕하세요. 오늘은 충청도에 있는 온양온천역 풍물 5일장을 찾았고요. 충청도에 있는 모든 농산물이 총집합을 했네요. 즐겁고 힐링이 되는 그러한 시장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구수한 맛이 느껴지는 그러한 시장이기도 하고요. 서울 사람들도 아주 엄청 많이 오는데요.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구독, 좋아요도 꼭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왜 이렇게 큰가?
이게 커요?
<laughs> 예.
8,000원짜리인데 제일 작은 건데 8,000원이요.
얼마에? 8,000원?
네.
아, 이게 제일 작은 거예요?
네네.
어디 거예요, 이거?
서산 안면도요.
밤마늘이죠.
네.
조금 큰 애가 어떤 건가? 이거?
이거 다음 애가 이거.
이거?
이거 다음 애가 이거. 이거 다음 애가 저거.
아, 저렇게 돼 있구나.
네네네.
이건 얼마예요, 이거?
그거 2만 원씩이요.
50개 그런 거?
아니죠, 100개.
한 절? 100개? 한 절?
예, 예.
끈에 비해서는 어때요? 그대로인가?
변함이 없어요.
그대로죠. 이거 저장했다가 온 건가요?
그렇죠. 예, 예, 저장해서.
벌써 저장 들어갔다가 나온 거예요?
아니요, 이제 겨울에 먹는 거니까, 김장할 때 먹는 거니까, 가을 마늘.
이제 저장 들어가겠죠, 그럼?
네네네.
제일 좋은 게 어떤 거? 저 다예요?
지금 맨 끝에 있는 거.
예. 야, 이건 뭐, 머리통만 하냐? <laughs> 야, 이, 커가지고. 너무 깔아서 까먹으려고.
마늘 드세요. 한 점에 8,000원씩이요.
진짜 이렇게 크냐?
엄청 크게 잘 들었더라고요.
이것도 서산 마늘이? 얼마예요, 이거?
그건 반접에 33,000원.
반접에 33,000원. 네, 오이가 왜 이렇게 잘생겼대?
오이는 맛있어요.
아, 이건 맛있는 거 알아.
네.
이건 어떻게 파시는 거예요?
15개 5,000원입니다. 15개 5,000원이에요.
예. 와, 재밌게 생겼어, 얘네들. <laughs>
네. 희한하게 생겼죠?
예. 근데 이게 맛있어. 옛날에 다 따먹어본 경험이 있어가지고.
연하게는 겁내게 연해야 돼.
아, 맞아요.
오이 넣고 고추 한 주먹 넣고 살살 비벼갖고 하루 놔뒀다 먹으면 맛있죠.
예. 예. 아, 그래요? 아, 이게 먹는 방법이 또 따로 있구나.
그런 건 아닌데 오이가 연하니까 부추하고 요새 먹을 때니까.
그렇게 하면 맛있다 이거죠.
4,000원. 4,000원에 네 개 들은 거 4,000원.
참외인가, 이게?
네, 참외.
참외요? <laughs> 한 바구니 얼마예요?
네, 5,000원이에요.
5,000원? 오.
처먹었잖아요.
지금 막 쏟았어.
새카만 거.
아, 복분자.
복분자요?
응.
복분자가 이렇게 크네.
예, 그래서 내가 드리는 거야. 이걸 내가 골라서 하다
아니 아저씨, 그 조그만 거는 그런 매장에서 나는 다른 데는 모르고 한 살린 농사를 져서 내가 그 회사에선 그거는 큰 감자하고 똑같이 주는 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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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옥지옥이 안 나와요.
이거 씨로도 쓸 수 있는 거죠? 씨, 먹는 거예요, 그럼?
싫어도 되죠.
조림 먹으면 맛있을 것 같아.
날씨도 되지.
이거 얼마예요, 이거? 한 바구니.
그거요 5,000원이요.
5,000원.
굉장히 귀한 감자요 그거. 쬐끄마서 하찮게 보면 안 돼.
<laughs>
아니 그러니까 어떤 이들은 이게 그러잖아요. 아는 이들은 아무 소리 않고 사고.
알으니까.
예.
이것도 호박이에요?
예.
이거 무슨 호박 이렇게 못생겼?
어머, 호박인데 이거 얼큰한 거 이놈 쓸어놓고 장지지만 맛있어.
예. 그래요? 이거 얼마예요, 이거?
이거 2,000원.
예. 2,000원. 직접 따오신 건가 봐.
야, 농사 진 거요 다.
이거는 뭐예요? 율무초?
흑무초.
이거 어디 가셨죠? 이거 율무초?
예?
어디 가셨죠, 이거?
이거 밥맛 없을 때 이거 잎새만 따서 콕콕 지켜갖고 물 꼭 짜서 저기 이슬 맞춰갖고 아침에 잡수면 밥맛이 좋아.
아, 그래요?
예.
쓴가 봐요, 그럼?
예, 쓴 거예요.
오.
아니, 너무 크다 이거.
감자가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
감자가 이건 너무 큰데 이거.
2만 원, 18,000원, 2만 원.
2만 원.
이거 몇 개나 들어있대? 10개 더 들어갔다고?
이거 25,000원, 이거 10,000원.
10,000원?
네. 사갖고 가셔. 지금 저 서울에서 오는 아줌마들.
서울에서 어떻게 해가지고 와? 무거워가지고.
아, 저렇게 끌고 가시잖아. 두 사람이나 지금 가져갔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건 쓰질 않아.
야,
이게 배방 노지오이야. 하우스 오이가 아니야. 그리고 오이가 바삭바삭해. 내가 더 클 게미 따갖고 저장고다 넣다 갖고.
아, 이건 얼마치예요?
아, 이거 떨음이라 많이 났어, 이거.
이게 얼마인데?
5,000원 줘요.
예?
5,000원 줘. 뭐요?
맛있게 생겼네. 아니야. 아니, 안 보고 안 보고. 아니야.
이거 10,000원짜리고 우리는 조금 늦게 그렇죠. 네. 사모님 완전 바로
수박 얼마씩이에요, 이거?
작은 거는 5,000원. 이거는 복수박, 이거는 노란 거 망고 수박. 이거는 10,000원짜리.
이건 10,000원.
네.
이건 무슨 수박이에요?
망고 수박. 노란 거 두 개.
아, 망고? 망고 수박.
네, 네.
호랑이는 얼마예요, 이거? 호랑이? 26,000원?
지금 29,000원씩 팔았어요.
희한하게 이렇게 해놨네.
그냥 날라가서 그래요.
이거 한 바구니 얼마예요?
바람에 날라서 2,000원, 3,000원 그래요.
그래?
2,000원, 3,000원 그래요.
마늘도 주시는 거예요?
지금 말라서 더 조금인 것 같아서.
아니, 마늘도 주시는 거예요?
안 그래도 깻잎 사면 마늘도 주냐고 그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렇게 귀엽게 놓으신 것 같아요.
네, 날라가지 말라고 눌러놓은 거지.
그렇구나. 아, 호박.
호박은 다 나가고 이제 그거 정말 못생긴 것만 남았시요. 두 개에 1,000원에 그냥 팔라고 하는데.
두 개에 1,000원?
네, 그게 이제 조금 색깔이.
아니, 못생겼다고 가격이 낮추면 안 되지.
예, 아니 근데 이거 찌개 끓여 먹는 거는 거기서 거긴데 사는 사람들 기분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언제 따신 거야? <laughs>
미리 따놓죠, 냉장고 속에다.
아, 그렇구나.
하루에 딱 따게 되질 않잖아요. 얘가 막 먼저 달리는 늦게 달리는 막 크니까. 그러니까는 미리 따놓은 건 그러고 어제 딴 거는 다 팔고.
맞아, 맞아.
예, 2,000원에 팔아도 다 팔려요, 그거.
이제 좀, 딱 보니까 좀 묵은 것 같아.
예, 얘는 미리 따놓아서 냉장고에다 넣어놨다 갖고 오니까 사람들이 보면 대박 알고 이제 500원씩 팔면 이제 찌개 끓여 먹으려고 사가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기름을 직접 농사 져가지고 짜신 거예요?
네, 제가 농사진 들기름인데 2만 원씩 받는 건데 19,000원에 드리거든요. 내가 한 거니까.
아주 때깔이 이쁘니 좋네.
아주 고소고 맛있어요, 진짜로.
이게 파시는 거예요? 하나에 2,000원?
아, 이게 이름도 있어요? 아, 뭘 보고 하래? 우리나라 거는.
이거는 빨갛고 하얀 거 있잖아요.
네. 하얀 거는 일본종이구나, 이게. 노각이 아주 재밌게 생겼네. 이거요? 일본종이구나, 이거. 하얀색. 어떻게 파세요, 이게? 세 개. 이거는 조선 노각이고.
안 해도 저 뭐냐 저 요새 비 와갖고 어제
며칠 안 나왔지?
한 바구니 얼마예요, 이게? 5,000원씩이요.
괜찮아, 괜찮아. 이건 열을 둬도 돼요. 김치냉장보다 열을 둬도 돼요.
이거 조선 부추는 달라요? 일반 부추하고?
틀리지요.
어떻게?
어떻게 틀리느냐면 기르는 것도 틀리고 비료를 많이 안 주고 그냥 자연스럽게 하고, 한 번 비고 살려면 새카만 비료를 주던 뭐를 주던 한 번 점프면 두 번 다시 안 주는 거야.
네. 예. 예.
그래서 <laughs> 우리 부추가 이게 유명하고 밭에서도 내가 뜯어내도 무지하게 먹어. 산리 부추요. 먹으라니까.
아, 먹어요?
응.
할머니 얼마요?
1,000원이요. 그리고 팔어. 맛있어.
아, 다네.
달고 맛있고. 이 호박잎도 틀려.
호박 1,000원 가져와.
남들하고 틀려.
1,000원 주면 안 돼요?
아니, 이게 부추가 달고 매운맛도 있네.
3개 2,000원 가져와.
네.
3개 2,000원.
이거는 뿌리로 앵겨 심어.
예?
3개?
뿌리로 앵겨 심어. 자꾸 뿌리로.
아.
3개 2,000원.
아, 맛이 다르구나.
야, 이게 맛있는 그런 게 유명해요. 여기서.
아, 그러네요.
이거 몇 가마씩 팔아. 먹어봤어?
아, 저게 다 부추에?
부추하고 호박이.
이건 한 바구니 얼마예요?
3,000원, 2,000원, 5,000원.
2,000원, 2, 3, 5.
아하, 2, 3, 5.
예.
2, 3, 5, 2, 3, 5.
이런 거 간장에다 하면은요, 한 일주일 다 쫑쫑쫑 썰어서 산표 간장만 주면 먹는 거예요.
엄마, 엄마.
네.
맛있게 잘해 먹었다고.
아, 인사까지 온다고?
예.
근데 호박잎 그거는 어떻게 먹는 거예요?
예?
호박잎은 어떻게 먹어요?
이거 된장국 끓이고요.
된장국?
이렇게 이렇게 까가지고 쪄가지고 된장하고 먹고요. 맛있어요. 이 호박잎 틀려요. 그런 지난 장날은 9가마 팔았어요. 저런 거 9. 오늘은 없어. 비가 이상하게 넘어와갖고 다 절단냈어.
즙을 낸다고?
이거 즙도 내지요.
예,
집 내면 더 저기 영양가 있는 거요.
근데 짚는 건 많이 못 먹어. 큰일 나. 어지러워.
독성이 좀 있구나.
어지러워.
아, 갈아서 먹어도 그렇게 되는구나.
생잎 갈아서 먹는데 많이 먹으면 안 좋다는 얘기지.
그렇죠?
예?
감자 어떻게, 얘 크네.
2만 원.
2만 원? 아, 이건 반찬 내 먹어야 되겠다.
예, 예. 쪄먹고 반찬도 해먹고.
네, 그래요? 쪄먹는 거 이게, 그러네.
감자금이 좀 올라갔어요.
얘는 18,000원?
18,000원씩.
직접 농사 지시고. 진짜
가지 안 따갖고 신경 안 썼더니 그렇게 컸어요. <laughs>
제멋대로 자랐구나.
아, 근데 맛있더라고요. 쪄 먹어봤는데 연해갖고 맛있더라고요.
그러네.
예, 예. 엄청 연해요, 가지가. 선전 좀 많이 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예.
<laughs>
가지가 연해갖고 맛있더라고요.
이렇게 큰 가지가 있어요?
가요. 엄청 연하잖아요.
어이, 나 그냥 거기서 물이 뭐 엄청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맛있더라고. 예, 예.
맛있게 생겼.
예.
어느 정도 돼요, 가격이?
가격은 8만 원에서 거의 10만 원, 8만 원. 8만 원 정도예요, 8만 원.
서울보다는 그렇게 비싸지가 않네.
그렇죠.
이 나무는 무슨 나무인 거예요?
저기 뭐야, 해송이라고도 하고 곰솔. 곰솔이라고도 하고 해송이라고도 하고.
뿌리가 이쁘네.
이쁘죠? 근데 이제 이 뿌리가 포인트예요.
예?
그게 포인트.
그러니까.
이제 위는 뭐 이렇게 이제 모양은 자기가 내도 되고 뿌리 종류로 이제 많이 보고.
예, 예. 그러니까. 이거, 그런데 가정에 이게 소나무가 키우기가 어렵다고 얘기를 들었는데.
네. 저기 베란다 쪽에 좀 약간 햇빛이 들어와야 되고 밑에 이제 여기 이제 또 이제 이렇게 유박이라고 하는 거 있어. 유박이나 알갱이 거름을 좀 줘야 돼.
아, 비료, 비료. 예, 예.
예, 비료를 주면 안 되고 유박이나 알갱이 거름도 있어요.
유박, 유박.
이제 화초에다 주는 것도 괜찮아.
예, 예.
그거를 5에서 8알씩 줘야 돼. 그게 밥이에요, 밥.
그게 얼마 만에 줘야 돼?
3개월.
3개월?
예.
아, 그럼 키우는 건 어렵지 않네.
그렇죠. 그렇게 하고 이제 물은 마르면 안 돼요, 항상.
음, 아,
이제 어디 외출을 하게 되면은 이제 수분 관리가 되게 중요해요.
음.
위서부터 이렇게 물을 줘야 되고, 예, 예.
아, 위에서부터.
그리고 이제 어디 이제 멀리 외출해서 요즘같이 여행을 간다 그러면은 이 꽂는 거, 그거라도 이렇게 꽂아줘야 수분 관리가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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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 영양제.
수분 관리. 그거 이제 수분 보충하는 거. 그건 이제 외출할 때.
걔,
일주일에 한 번.
한 일주일에 한 번? 아, 이거 뭐 꼽는 거?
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물 주기.
물 주기가?
네.
아, 이건 그럼 물 자주 줘야 되네.
그렇죠. 근데 이제 밖에서 키운다 그러면 더 자주 줘야 돼요.
음, 예.
2, 3일에 한 번씩.
아, 빨리 마르니까 그렇구나.
그렇죠. 안에서는 거의 5일에서 일주일에 한 번.
음.
요게 유박.
아, 이게 유박이에요? 그렇게, 이건 뭐예요?
이거 이제 이런 거. 이런 것도 줘도 돼요.
그게 뭐죠? 그건 이름이?
난, 분재 뭐 다 주는 거예요.
분재용이 따로 있구나.
그렇죠.
가격은 어느 정도?
2,000원대.
아, 그건 뭐 얼마 안 가네.
네네네. 꽂는 건 요런 거.
그건 뭐예요?
저,
아, 분재용 꼽는 거. 예, 예.
근데 이제 이거 이제 어디 외출하고 그럴 때도 주고, 좀 나무가 시들시들하고 마를 때, 수분이 안 좋을 때.
그러면은 얘는 얼마나 오래 걸려요? 얘가 한번 꼽아 놓으면 며칠이 나가네?
요거는 저기 뭐야, 자주 꽂아도 돼요.
그래요?
요거는 1년에 한 3번에서 4번 정도?
아, 네.
요거는 커피 수저로 한 번, 조그만 거, 큰 거는 2번.
한 번. 예, 예.
또 요거는 5개에서 10개.
음,
소나무 같은 경우는 10개.
10개. 아, 소나무가 좀 영양분이 많이 필요하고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면은 4개월에 한 번씩 주면 되겠네.
그래도 돼요.
어, 어,
그래도 어쨌든 요걸 줘야지, 안 주면은 나무가 굶어요.
음.
밥을 먹어야 되니까 물만.
아, 이건 새 이름이 뭐예요?
엄브렐라라고.
음, 헐.
얄마 딱딱하면 똥 싸서 너.
째려보는데, 얘를? 이런 거 얼마씩 해?
300만 원.
진짜?
넘어. 300만 원.
그래? 얘 이름이 뭐죠?
아마도.
와, 뭐 늘씬하네, 그냥.
어딜 갈라고. 하지마, 하지마. 얘가 뛰어넘으라고.
뭐가 다.